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게임이다. 저는 주식 프로게이머입니다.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지금 여기서부터 걸어갈 거예요. 걸어가갖고 아무튼 여러분들 저기 추석 때 복 많이 받으시고, 자, 우리 추석 지나고 또 즐겜 하셔야죠. 그죠? 저도 즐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연말까지는 우리가 또 약속한 대로 1년 연습하기로 했잖아요. 그죠? 1년 연습을 한번 성과를 이뤄봅시다. 지금은 주식 생각하지 마시고요. 또 가족들하고 재밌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추석 잘 지내라고 인사만 드린 거고요. 좀 이따가 지동시장 한번 가갖고 또 한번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원래 취미가 이게 싸돌아다니는 게 취미예요. 예, 걸어다니고 이런 것들. 네. 자, 추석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 여기 수원 중심에 팔달문 근처에 시장이 한 8, 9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지동시장, 영동시장, 수원 남문시장, 하여튼 지동, 엄청 많아요, 시장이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마 시장, 근데 약간 파는 성격이 달라요, 성격들이. 예를 들어서 지동시장에는 주로 식료품 이런 것들, 지금 고등어 막 이런 거 팔고, 어디 영동시장 거기서 옷 같은 거 팔고, 팔달문 시장인가 거기는 또 무슨 집기 같은 거, 주방 집기 이런 거 팔고, 그러니까 뭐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, 조금씩 조금씩. 아무튼 야, 이게 이렇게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코로나가 <laughs> 우리나라 실효성이 있을지 정말 의문이에요. 근데 연령대를 보면 대부분 2차까지 다 맞으신 분들 같기도 하고. 간만에 재밌죠? 이게 시장 풍경 보는 거. 저는 시장은 잘 안 들어오고, 원래는 여기서 시장을 많이 들어오게 되면 돼지고기 앞다리, 그거 제가 수육 잘 먹거든요. 또 <laughs> 그거 해 먹으려고 <laughs> 그거 사갖고 가요, 여기서. 근데 여기가 실제로 싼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아까 언뜻 보니까 한 근에 앞다리가 한 근에 7,200원이라고 하던데, 예전에는 언뜻 보니까 6,500원 있던 것 같은데, 근데 재래시장을 비판하는 목소리는 아니지만, 저는 이렇게 막 대중 없는 이런 재래시장에서 사는 거 되게 싫어해요, 사실은. 그리고, 위생 그거 떠나서. 전에도 여기서 어떤 할머니가 그냥 뭘 파시길래 달걀을 한 판을 사갔는데, 아유, 그만합시다. 자, 시장 좋은 시장입니다.
자, 지동시장을 벗어나왔습니다. 나오면 이 옆에 개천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 옆으로 산책로를 만들어 놨어요. 그러니까 수원이 역시 삼성 때문에 <laughs> 삼성이 먹여 살리는 수원이 돈이 많은지 맨날 때려 부셔 그냥. 가만히 있는 도로도 갑자기 뭐 다 파헤치고. 아, 그래서 좋아요, 사는 사람들은. 늘 자다 일어나 보면 어디에 산책로가 하나 마련돼 있고. 저도 이상하게 여기 오면 굉장히 마음이 푸근해집니다. 뭔지 몰라도. 아, 저도 노인이 되거나. 근데 노인이 돼도 여기 뭐 아는 사람이 있어야 놀러 오지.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, 그냥. 여기 보면, 근데 여기 노인 양반들 보면, 오면 또 여기 친구들이 있나 보더라고. 그래갖고 같이 잘 놀더라고, 노시더라고. 보니까 막걸리 막 드시고. 저는 친구가 없어갖고, 아, 여기 놀고 싶은데. 얼마나 정겨워요. 와서 그냥 친구 비슷하게, 뭐 아니면 뭐, 형 아우래도 그냥 와갖고 막걸리나 한 잔 먹고 가면 좋은데. 여기, 그쵸? 건너편은 영동시장이네, 이름이. 아, 여기가 옛날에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가 옛날에 백종원이 뭐 그거 했었는데, 여기서 청년들 무슨 포장마차 비슷하게 해갖고 뭐 음식 요리 파는 거 있잖아요. 여기서 했었어요, 옛날에. 그래갖고 한때 걔네들 토요일마다 와갖고 거의 상주하다시피 장사 잘하다가 갑자기 다 망해버렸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텔레비 방송도 나오고 막 그랬는데, 옛날에 무한도전이가 거기서도 와갖고 걔네들 그 음식 먹고 막 이랬거든 보면. 근데 에휴, 뭐 하나 끝까지 한 게 없어 보면. 아, 또 여러분들은 지금 혹시 지금 이 시간에도 주식 걱정하고 계시는 분 안 계시죠? <laughs> 자, 마음을 완전히 놓으시고 사람 구경하세요. 사람 구경. 사람 구경이 제일 재밌어요. 아, 여기 또 남문시장이네. 이거 시장 이름이 되게 많죠.
아, 원래 수원 사람들은 팔달문을 남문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뭐 어디 뭐 장안문, 뭐 창룡문 몇 개가 있어요, 여기가. 여기도 이제 우리 저기 서울시 4대문처럼 그게 있어요. 남대문, 뭐 흥인지문, 동대문 이런 것처럼 여기 있나 봐요. 잘 모르겠어요. 어떤 게 어떻게 어떤 문인지는. 아, 여기는 화장품, 옷 이런 거를 많이 파는 것 같아요, 여기는. 근데 대부분이 뭐, 근데 이상하게 젊은이들은 잘 안 오더라고요, 여기. 옛날에는 이쪽 어디가 중심가였을 텐데 지금은 다 바뀌었대요. 젊은이들은 저기 인계동인가 어디 쪽이라든가 아니면 그리고 외노자들 <laughs> 그런 사람들과 이제 젊은이들은 수원역 건너편에 또 이렇게 먹자골목이 쫙 형성됐어요. 저도 가봤는데 주로 그쪽에 많이 몰려 있더라고요. 옛날 이쪽 시가지, 구시가지, 여기서부터 화성 행궁까지 또 사실은 그게 잘 꾸며져 있어요. 이게 뭐 상권이. 근데 애들이 안 와. 어른들이 뭐 소비합니까? 애들이 먹어야지. 한 20살, 뭐 스물, 그런 애들이 이제 <laughs> 뭐 아르바를 하든지 뭐 엄마 용돈을 타든지 해서 뭘 먹어야 되는데 애들이 안 먹으니까 애들이 딴 데 가니까 여기가 죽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아무튼 수원은 제가 이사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저는 원래 이제 서울 토박이에요. 서울에 계속 살다가 어떻게 이제 애 학교 때문에 이제 일로 이사 오게 됐는데 보면 볼수록 그 약간 정감이 가는 도시 같아요. 우리 동네는 완전히 현대식의 어떤 건물들의 현대식인가 하면 또 여기 오면 또 옛날 그 제가 서울에 이제 경복궁이라 제가 원래 종로 살았어요. 종로 저는. 그러니까 맨날 고궁을 보죠. 저는 옆에 이제 창경궁도 보고 뭐 비원도 지나가고 맨날 학교 다닐 때. 근데 그 느낌이 들어요. 여기도 저런 옛 건물들, 그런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많아요, 여기. 그리고 성벽길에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그래서 왠지 정감이 갑니다. 사실 수원이. 근데 아직까지도 그냥 어떤 이방인 같아요. 저는 여기 오면 <clears throat> 어울리지 못하고 이렇게 주변을 맴도는 주변인이라든가 이방인 뭐 그런 느낌이 아직 들어요. 그러니까 아, 여기가 우리 동네다 라는 느낌은 아예 일도 없어요. 일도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자, 이렇게 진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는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, 우리나라에. 그죠? 또 뭐 전주, 뭐, 그 몇 개 없을 거예요. 이렇게 이런 고풍스러운 건물들과 실제적인 조선시대 성이 있는 그런 건물들은, 그런 도시들은. 누가 담배를 펴. 아우. <coughs> 화성 성벽으로 가는 길이에요. 성벽에 이렇게 쭉 길이 나 있어요. 근데 굉장히 멋있어요. 거기도. 한 바퀴 돌면 한 40분? 40분 걸릴 거예요, 거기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저는, 딴 데 돌아보겠습니다. 또 올려드릴게요. 이따 재밌는 거 있으면.